아, 왜 긴장되지? 일단은 제가 택배가 왔는데 뜯는 걸로 해볼게요. 제 주소 때문에 편지지로 가렸습니다. 너무 세. 흰 셔츠랑 그 다음에 조끼를 시켰거든요. 사실 흰 셔츠가 제일 궁금한데 일단 궁금하니까 나중에 하고 이거부터 뜯을게요. 제가 조끼를 볼 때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있는데 첫 번째로 넥라인이에요. 셔츠가 나왔을 때 낑기지 않을 정도로 여유가 있는지 확인해주고, 두 번째로는 팔통 부분인데 주로 품이 있는 셔츠를 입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유가 있는지 확인해요. 그리고 마지막 밑단 부분이 너무 짱짱하지 않은지를 봐요. 안에 입은 셔츠가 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확인해줘요. 라룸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이름은 샤베트 꽈배기 조끼예요. 색상은 세 가지가 있는데 베이지랑 브라운이랑 그레이가 있어요. 저는 베이지를 샀습니다. 이 사진 때문에 샀어요. 너무 이쁘죠? 이렇게 셔츠랑 딱 입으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. 제가 진짜 조끼 진짜 안 입는데 지금까지 구매해 본 적이 정말 거의 없어요. 진짜 중학교 때 한 번? 근데 이거 보고 너무 이뻐가지고 약간 박시한 반팔에다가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고 이렇게 셔츠랑 코디해도 너무 이쁘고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어요.
그 다음에 제가 제일 기대된다고 했던 셔츠를 이제 볼 건데 뜯어볼게요. 셔츠는 바스락거리는 코튼 소재고 뒷부분이 적당히 힘이 있어 단추는 간격이 실용적이라 마음에 들었어요. 단추를 다 잠궈서 깔끔하게 연출할 수도 있고 한 개를 풀러 셔츠의 정석핏을 연출할 수도 있었고요. 저는 셔츠 단추를 무조건 두 개를 풀는 편이에요. 넥라인이 가장 예쁘게 보이고 내추럴한 느낌이 좋아서 꼭 단추 두 개를 풀고 입어요. 소매는 단추가 하나고 밑단은 언발로 되어 있어요. 라운드 모양이고 힙을 충분히 덮는 길이라 전체적으로 넉넉한 핏이었어요. 색상은 새하얀 화이트는 아니에요. 하지만 가을옷 색감들과 같이 입었을 때 붕 뜨지 않는 화이트 색상이라서 마음에 들었어요. 마찬가지로 이 셔츠도 라룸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름은 마틴 오버 남방이에요. 색상은 화이트, 옐로우, 스카이 블루 이렇게 있어요. 저는 화이트를 구매했고 여기서 이 사진처럼 이 조끼가 웹사이트에서는 브라운 색상이고 제가 구매한 건 베이지 색상이에요. 이 자체적인 핏이 너무 이뻐서 조끼까지 같이 구매했던 셔츠입니다. 다음은 슬랙스예요. 제가 항상 기본적인 템들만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다른 느낌의 스타일들을 좀 시도를 해보고 싶어서 그레이 색상의 슬랙스를 구매해봤어요. 와이드 핏의 maxi한 기장이지만 핀턱 때문에 부해 보임이 적어 보였고 지퍼 부분의 마감이 깔끔해서 좋았어요. 마감이 잘 안 되어 있으면 옆에서 봤을 때 자크 부분이 떠 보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서 좋았고 옆주머니 부분이 깔끔하게 숨어져서 좋았어요. 뒷부분은 페이크 주머니가 있고 이렇게 밑단까지 통이 있는 슬랙스예요. 좀 아쉬운 건 어떻게 벌써 보풀이 나는 거죠? <laughs> 한 번 입고 나가긴 했는데 이 부분 조금 속상한 것 같아요. 아까도 주머니 근처 보니까 조금 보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마찰 같은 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 아쉽네요. 이 슬랙스는 오라무드의 비스크 와이드 슬랙스고요. 제가 산 색상은 그레이고 제가 와이드 핏의 maxi한 기장감의 슬랙스를 찾고 있었는데 사진과 너무 똑같았고 오히려 실물이 더 예뻤어요. 배송도 화요일날 주문했는데 목요일날 도착했고 친구들도 예쁘다고 잘 어울린다고 해줘서 뭔가 잘 산 것 같아서 뿌듯했어요. 핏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건 진짜 적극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벨트인데 코디되어 있는 벨트랑 이 슬랙스의 검은 색깔 티가 너무 예뻐 보여서 그냥 그대로 이 벨트까지 질렀거든요. 일단 너무 빛나지가 않아서 좋았고 이게 말랑말랑거려서 벨트의 연출이 쉽게 가능하다는 점? 이 구멍 부분이 안쪽까지 많이 뚫어져 있어서 좋았어요. 이제 단점을 말씀드리자고 하면 안에 이런 재질이거든요. 이렇게 좀 세게 이렇게 막 문지르거나 옷을 입을 때 조금씩 뭔가 검은 게 떨어지거든요. 근데 그게 되게 신경 쓸 정도로 막 후두둑 떨어지고 막 이 정도는 아니에요. 근데 조금 약간 조금 거슬린다 그런 게 좀 있습니다.